아, 우리 유튜브 구독자 불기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특별하고 멋지고 정말 좋은 분을 만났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가수 허각입니다.
그대는 내 사랑, 그리운 내 사랑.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허각이고, 이제 와, 벌써 제가 9년 차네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유튜브 첫 출연입니다.
아, 진짜요?
네, 유튜브 첫 출연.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를.
또 이렇게 이발을 잘하신다고 해서. <laughs>
이발에 저를 쓰시는구나.
네.
혹시 머리에 대해서 고민이 있거나 불편하던 게 있습니까?
진짜 강력한 완전 곱슬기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머리에 이제 제가 땀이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두피나 이런 데서 땀이 나기 시작하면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흐트러지고, 그리고 염색을 좋아해가지고 머리가 너무 개털이다.
네. 네. 아. 네.
네.
<laughs> 그럼 일단 머리 길이를 얼마만큼 자르고 싶으세요?
저는 이 상태에서 더 많이 짧아지기보다 조금 좀 다듬는다고 해야 되나?
아, 머리 디자인은 최대한 유지는 하는데 단점을 커버하고 싶다.
맞아요.
그죠?
그 단점들을 보완하고 싶은 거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의뢰를 하게 됐습니다.
아! 머리 자체가 손상이 조금 심하시고 탈색을 두 번 하신 머리입니다. 들쳐서 보면은 아, 머리가 투블럭인데 좀 많이 자라셨네요. 소프트한 투블럭이고요. 높이는 좀 낮습니다. 통수는 상고 형태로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자, 지금 머리 보겠습니다. 머리 혹시 부한 것 때문에 불편한 적 있으세요? 안에 있는 머리도 혹시 커트를 좀 해드릴까요? 길이를? 안에 있는 머리랑 덮는 머리랑 이어서 투블럭을 없애드릴까요? 지금 하시던 것대로 그대로 유지해드릴까요?
제가 지금 살면서 제일 많은 질문을 받는 거거든요.
네.
아까 선생님들이 알아서 잘 해주셨는데 제가 뭐가 좋은 거고 뭐가 나쁜 건지 잘 몰라서 사실.
네. 아, 진짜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예인들이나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덮는 머리, 안에 있는 머리랑 두피가 보이면은 강한 빛을 자주 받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어요. 두피가 보여서요. 저희 이 야외에서 하는 거는 이번으로 마지막으로 하시고 다음에는 정상적인 곳에서 <laughs> 하시는 건 어떠세요?
그러니까요. 이게 다 경험이죠 뭐.
그죠? 자, 앞머리 길이 자체가 지금 길진 않은데 뭐 스타일링 하시느라 가운데를 좀 길게 하셨던 것 같아요. 그걸 좀 맞춰드리고 이어서 해볼게요.
네, 그 머리 때문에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노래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나요, 혹시?
고개 숙이고 노래 부른 적도 있어요.
정말요?
이렇게 바람도 심하게 불고, 그리고 또 장시간 이동하다 보면 원래 있었던 모양이 있는데 망가지잖아요.
마음에 안 들어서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면은 이제 막 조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좀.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덮는 머리를 길을 잘랐고 뒷머리만 남았거든요. 뒷머리는 금방 끝나요. 자, 우리 허각님 보시면은 무게감이 여기에 쏠려 있어요. 이거를 한 2, 3cm만 올려서 여기에 얹어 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뒷목이 좀 더 두꺼워 보여요. 더 숙여봐 주시고, 네, 쫙 숙여주세요. 딱 봐도 지금 무게감이 쏠려 있죠? 자, 이거를 살짝만 더 올려서 깔끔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쪽 라인은 너무 깔끔하지 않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마무리 해봤는데요. 머리 한번 털고 머리 보고 오신 다음에 스타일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 좀 해드릴게요. 머리가 이렇게 떨구셔도 괜찮긴 한데 이거 살짝 앞쪽으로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면 조금 센 느낌 나오거든요. 그리고 옆에가 가라앉기 때문에 손질하실 때 살짝 앞쪽으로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앞머리를 평소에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한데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구고 싶으세요? 아니면 살짝 모양을 내고 싶으세요?
저는 평소에 다닐 때는 그냥 이렇게, 네.
그냥. 그럼 오늘 그냥 내려드릴게요. 네. 그러시면 위에 있는 부분은 건들 건 별로 없어요. 그냥 털어가지고 살짝 모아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뜨는 거 잡아주면은 머리가 얇기 때문에 확실히 정돈된 느낌 받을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약간 <laughs> 아, 너무 귀여우시다. 마무리 해봤는데 약간 좀 크롭 스타일은 아니고요. 미디움 정도 되는 스타일의 소프트 투블럭 상고입니다. 자, 옆머리는 살짝 앞쪽으로 모아줘서 조금 더 도시적인 느낌을 연출했고요. 뒷머리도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인을 살짝 올려서 모양을 만들어봤습니다. 좀 조명 때문에 좀 아쉽긴 한데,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허각씨 예쁘게 너무 마무리했고요. 네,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이렇게 갑작스러운 요청에도 불구하고 사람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니 뭐. 네네.
이런 경험을 또 토대로 해서 우리 금강연화 선생님도 저뿐만이 아니라 이쁜 머리 스타일을 원하는 많은 분들한테 힘이 되는 그런 미용 선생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허각님 너무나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바깥에 나오니까 머리 잘 보인다 진짜.
아요?
네.
남자는 머리빨이니까.